몸을 움츠리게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자, 이번 영상 신추 행진곡 검은 곰의 계곡인데 이 곰들이 스탯이 되게 높아요. 그래서 전공법이 두 가지입니다. 아군을 도와주는 NPC 스미레를 강하게 해주거나 아니면은 곰끼리 싸우게 하는 혼란을 걸어주거나. 자, 이번 영상은 먼저 스미레를 강화하는 쪽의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가자! 자, 자, 전진, 전진!
다음 지역으로 가보죠.
자, 버프를 일단은 스미레한테 다
흥미로운 결과네요.
약점은 파악했습니다.
걸어줄게요. 자, 그리고 우리는 힐 케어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잘했어요.
자, 자, 전진, 전진!
자, 또 버프를 걸어줍시다.
어쩔 수 없군요.
감사합니다. 선도부의 보급입니다.
네, 결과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진격하세요.
자, 스미레짱이 이런 식으로 탱커 역할도 해줄 거예요.
잘했어요.
더 좋았을 텐데.
자, 우리가 할 거는 최대한 붙지
갑니다.
각오해라.
않게
합니다.
흥미로운 결과네요.
스미레가 이렇게 탱 역할을 할 수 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잘했어요.
옆에서 보조하는 일입니다.
더 좋았을 텐데. 이걸로 결착이다!
결탈.
문제 없습니다.
Thank you.
진격하세요.
갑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마지막 또 버프를 걸어줍시다.
받아라! 부탁드리겠습니다.
힐도 해주고요.
다음에도 이렇게 여기를 살짝
선도부의 보급입니다. 더 좋았을 줄 몰라.
다시 또 공속.
보듬어 드리죠.
감사합니다.
자, 우리는 그냥 이렇게 감칠맛 나게 흡,
도망쳐봤자 소용없어!
강탈.
흡, 허 정도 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내가 나설 차례네. 더 좋았을 텐데.
감사합니다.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어쩔 수 없군요.
감사합니다.
많이 있다고요?
이걸로 결착이다!
참 잘했어요.
더
놀라셨나요?
자, 이렇게 하면 슈퍼 스미레짱이 곰을 잡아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좋았을 텐데. 나 혼자만으로 충분했어.
그렇죠? 스미레짱 혼자서도 충분히 클리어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